궁창 위의 물이 전부 쏟아지고 궁창 아래의 물과 합쳐져서 이 땅에 기식하는 것들이 모두 죽은 심판의 사건이 있었잖아요. 노아의 홍수 사건, 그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노아의 홍수 사건 이후에 이제는 땅을 물로 심판하지 않으시겠다라고 언약을 하세요. 그러면 어떤 다른 방법을 만들어 놓으셨다라는 것인데 어떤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언약은 항상 예수 그리스도로 수렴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을 전부 쏟아부어서 그를 심판하시고 그 안에 들어있는 자들은 모두 살려내기로 한 거예요. 그게 노아의 방주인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전서가 홍해 사건을 이스라엘이 구름과 바다에서 모세에게 속하여 세례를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모세가 그들을 품에 안고 그 궁창 갈라진 물, 그 저주를 다 받아낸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모세를 쫙 끌어냈더니 모세 안에서 이스라엘이 함께 쭉 딸려 나오는 거죠. 그래서 구름과 바다에서 모세에게 속하여 세례를 받았다라고 기술하는 거죠. 바로 그 홍해 사건과 노아의 방주 사건을 종합해 놓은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 사건이에요. 예수님의 그 세례는, 세례 요한으로부터 받은 그 세례는 예수님이 죄인과 연합이 되는 사건이에요. 요한의 세례는요, 내가 죄인임을 인정하는 회개의 세례예요. 요한의 세례를 받는다고 해서 구원 못 받습니다, 여러분. 요한의 세례는 회개의 세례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요한에게 세례를 받음으로 해서 죄인과 연합하는 거예요. 죄인의 자리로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인이 되셔서 죄인들을 품에 안고 죄인들을 대표하고 죄인들을 대신해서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에 빠져 죽는 거예요, 예수가. 그 일이 십자가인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십자가의 사건도 세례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한복음의 둘째 날에 세례가 등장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1장 29절 보세요. 이튿날 요한이, 그러니까 이튿날, 둘째 날이죠. 왜 요한복음에 이렇게 이튿날, 이튿날, 사흘째 되던 날 이런 단어들이 나오는지 여러분이 잘 기억하고 계시란 말이에요. 지금 이튿날, 둘째 날이에요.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가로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는 사람이 있는데 나보다 앞선 것은 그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주는 것은 그를 이스라엘에게 나타내려 함이라 하니라. 요한이 또 증거하여 가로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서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였노라 하니라. 예수 그리스도는 이렇게 둘째 날 회개의 세례를 받으심으로 죄인의 자리로 스스로 내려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에서 불세례를 받아서 죽어버리시는 거라고요. 마가복음 10장 38절 보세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 구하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가 나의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나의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십자가예요, 이게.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품에 안고 하나님의 저주의 세례를 받아내심으로 저주의 물을 가리고 있던 그 궁창이 찢어지고 우리는 하나님 나라로 옮겨지게 된 거예요. 3층천으로 이제 옮겨지게 된 거죠. 3층천에 올라가려면 그 궁창, 그 하늘을 통과해야 되잖아요. 근데 거기가 저주의 물로 막혀 있다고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가 그 궁창의 물에 홀로 빠져 죽으심으로 해가지고 그 궁창을 찢어버린 거예요. 성경에 보면 하늘을 커튼, 휘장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잖아요. 그 휘장이 어디서 찢어졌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 성소와 지성소를 가리고 있던 그 휘장, 건빵 2개 두께였다고요. 그게 그냥 쫙 찢어져 버린 거죠. 그래서 1년에 한 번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었던 그 지성소에, 하나님을 만나러 들어가는 그 지성소에 우리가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있게 된 거죠. 아니, 아무 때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 자신이 우리가 지성소가 돼버렸어요. 하나님이 나한테 와버렸어요. 이제 내가 하나님을 만나러 갈 수 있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안에 와버렸다니까요. 그게 어떻게 해서 일어난 거라고요? 예수님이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의 물에 홀로 빠져서 죽어버리셨단 말이에요. 불세례 물세례를 혼자 다 받아버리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일이 이루어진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의 둘째 날에 예수님이 세례를 받는 장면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주의 물로 죽어야 할 자들이 예수님이 그걸 다 받아내심으로 해서 하나님 나라로 옮겨지는 사건. 그것을 힌트하고 있는 거예요. 창세기 둘째 날이 그냥 단순히 하늘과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 그것이 창조되었더라로 끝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 창세기에는 항상 예수가 들어가 있다니까요.